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에서 계속 도토리 머리라고 놀리셔가지고 이게 도토리 머리가 아니라 다운펌이라고 요즘 남자들이 많이 하는 거거든요. 다운펌. 여튼 제가 오늘은 코엑스에 왔습니다. 마리 선생님은 다른 곳에 계시는데 제가 이제 미국을 가면서 이제 선물을 준비를 해야 돼요. 마리 선생님 가족분들의 선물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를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그 여동생, 마리 선생님 여동생이랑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한국 화장품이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그걸 또 원한다고 하시는데 제가 그분들의 그 피부 타입을 몰라서 그거는 이제 마리 선생님이 결정을 하신다고 하셨고, 저는 이제 마리 선생님의 남동생, 그분이 이제 남동생이 마블을 엄청 좋아한대요. 뭐 이런 만화책이라든지 배트맨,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찾아보니까 이제 코엑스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영화도 보고 만화책도 보고 캐릭터, 피규어라 그러나요? 그 캐릭터도 모으고 하는데 이제 한국판 어드벤처 그거를 좀 받고 싶다 하셔가지고, 왜냐면 이제 그걸 본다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렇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으는 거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축구 유니폼이나 축구화 막 이런 걸 많이 모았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고 또 뭐 선물해 줄 수 있는 걸 찾아서 한번 구매를 또 해보겠습니다. 코엑스는 또 별마당 도서관이죠. 별마당 도서관. 핫플레이스죠. 핫플레이스. 제가 이 별마당 도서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1층에서 찍으면 사진이 예쁘게 안 나와요. 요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에스컬레이터, 그러니까 저기 별마당 도서관이라고 적혀있는 반대쪽 올라가는 2층으로 오셔서 사진을 찍으면 되게 잘 나옵니다. 예쁘게. 포인트 지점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입니다. 여기가 포인트 지점, 여기가 포인트 지점. 트리랑 이 글자가 예쁘게 나올 수 있게. 그래서 사진은 저기서 찍으시면 예쁘다. 일단 마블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마블. 뭐 또 많아요, 사람들이. 각국에서 또 많이, 베트남 사람도 있고. 제가 베트남어를 조금 알아듣거든요. 왜냐면 제가 베트남에 좀 있었어요. 호치민에 한 1년 정도, 1년 이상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막 캐릭터, 만화, 뭐 TV 뭐 이런 걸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 또 한 막 2, 30만 원 하는 거 아니에요? 뭐 2, 30만 원 해도 선물을 할 마음은 있는데 너무 비싸면 받는 분이 부담스러울까 봐. 나는 괜찮은데 받는 분이 부담스러울 수 있다.
일단은 제가 좀 일찍 왔습니다. 지금 아직 매장 문도 다 안 열렸어요. 왜냐면 이게 또 연말에다가 크리스마스 이브에다가 크리스마스 휴가 막 이게 다 겹쳐가지고 이게 오후에 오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서 일찍 왔습니다. 코엑스 되게 또 오랜만에 왔는데 여전히 크네요. 미국은 더 크겠지? 미국은 막 잠깐 옆에 가는데도 막 차 타고 30분 막 1시간 이렇게 가던데 아직 문을 안 열었습니다. 마블 책 있나요? 마블?
B28번 가시면 돼요.
B28. 아, 이런 게 마블인가? 이건 영어판이잖아. 한국판 없나? 방금 마리 선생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영어도 괜찮은데 이제 한글 버전이 뭔가 이렇게 미국에서는 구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금액대가 꽤 비싸요. 책 한 권에 막 2만 원, 4만 원 막 이렇게 합니다. 일단은 골랐는데요. 이게 또 선물을 먼저 공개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는 한국어로 된 거 맞죠? 내용을 뜯어볼 수...
네, 맞습니다. 한국어로 돼요.
네, 안에 내용도 다 한국어죠?
네, 방송문고 회원이실까요? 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일단 책 선물은 샀고요. 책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다 있어요. 뭐 히어로, 어드벤처, 뭐 옛날 막 80년대, 90년대 나왔던 그런 영웅 같은 사람들도 있고 제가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예. 그럼 피규어는 진짜 작은 것도 몇십만 원, 몇백만 원 하던데 한번 가서 또 좋은 선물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팝콘 냄새. 영화관에 들어왔는데 그 카라멜 팝콘 냄새 알죠? 아, 이거 너무 좋아요. 팝콘 먹고 싶다. 약간 영화를 보러 가는 것보다 나는 팝콘 먹으러 가는 느낌? 저는 카라멜 팝콘 진짜 좋아하거든요. 거기다 딱 사이다 한 잔 딱 하면 딱이죠. 제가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확실히 연휴라 사람이 많네요.
퀄리티 있는 아메리카노로 겨울을 깊이 있게.
제가 찾았던 그 마블 매장은 파업을 했대요. 그래서 지금 30분 이상은 돌아다니고 있는데 못 찾고 있어가지고 혹시 뭐 마블 관련된 이런 캐릭터, 피규어를 파는 곳이 있나 해서 근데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저기 현대백화점으로 넘어가 봐야 되나? 옆에 현대백화점이 또 있거든요. 어딘가엔 있을 건데, 왜냐면 마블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어디 따로 놔뒀을 건데.
현대백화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코엑스를 군데군데 다 돌아다니는데 없어요. 그래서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없으면은 뭐 다음 기회에 미국을 가기 전에 또 한번 찾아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 아, 나 캐리어 가방도 사야 되는데 엄청 비싸네. 캐리어 가방 거의 한 큰 거는 20만원? 작은 거는 뭐 10만원 정도? 저게 지난 영상에서 배웠다시피 캐리어 가방을 이제 수트케이스라고 합니다. 수트케이스. 하나 배웠어. 다른 매장으로 오긴 했는데 다 짱구나 이런 거밖에 없어요. 여기도 뭐가 많긴 한데 원하는 게 없어요. 여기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여긴 건담이네. 오징어 게임도 있다. 오징어 게임. 여기 마블 관련해서 있나요? 어벤져스나 마블.
마블 시리즈는 지금 저희 전부 품절이세요.
아니, 뭘 사드리고 싶은데 없어요. 다 품절이래요. 일단 오늘은 이게 없는 것 같아서 좀 시간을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마블이 뭐라고 이게 도대체. 진짜 2시간 동안 다 돌았어요. 걸어다니면서 매장이라는 매장 다 들어가서. 근데 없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무실 들어왔는데요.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마블이나 어벤져스 이 관련해서 아시는 분이나 혹시 그런 새 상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또 그 금액에 맞게끔 지불을 하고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도 오고 날씨도 춥더라고요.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즐거운 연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